알리익스프레스 추천 어린이 미아 방지 GPS. 샤오미 GPS 파인더 자동차 로케이터는 실용성과 편리함을 겸비한 제품입니다. 블루투스 기반의 분실 방지 경보 장치로 어린이 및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추적할 수 있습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용이하며 두 개의 강력한 자석으로 차량에 쉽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. GSM 네트워크를 통해 실시간 위치 확인이 가능하고 통화 기능을 통해 주변 소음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매력적입니다. 3.7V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하여 긴 작동 시간을 제공하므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효율적인 위치 추적 솔루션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. 스마트 GPS 태그 무선 블루투스 호환 추적기는 분실 방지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기기 모두와 호환되어 최대 75피트의 거리에서 작동합니다. 어린이 가방, 지갑, 애완동물 등 다양한 소지품을 추적할 수 있어 특히 유용합니다. 배터리 사용 시간도 긴 편이며 6개월의 대기 시간을 자랑합니다. 다만 CR2032 배터리는 별도로 구매해야 하는 점은 참고하셔야 합니다. 간편한 앱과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개인의 취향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 스마트 태그 GPS 파인더는 애플 파인드 마이 앱과의 완벽한 통합으로 소지품 추적을 매우 간편하게 만들어줍니다. 블루투스 범위 내에서 최대 164피트까지 사용 가능하며 내장 스피커를 통해 쉽게 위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. 특히 분실 모드 기능이 있어 다른 애플 기기가 추적 태그와 접촉하면 알림을 받을 수 있어 분실 위험이 줄어듭니다. 또한 방수 실리콘과 피가죽 소재로 제작된 보호 케이스는 충격에 강해 더욱 안전합니다. 이 제품은 성인 사용자에게 적합하며 키링으로 활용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. 품질 또한 뛰어나 매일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